십구 번 각 모서리의 길이가 어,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 모양 에이비씨, 어, 세 종류가 있네요. 그죠? 루트 삼, 루트 삼, 루트 삼. 그럼 이건 루트 삼의 뭐 세제곱, 그죠? 그 다음에 이거는 루트 삼의 제곱 되겠네, 부피가. 근데 이건 루트 삼 되고, A 블록 한 개, B 블록 다섯 개, 어, C 블록 여섯 개를 모두 이용하여 하나의 직육면체를 만들려고 한다. 다음 중 이 직육면체 모서리 길이가 될 수 있는 건, 그래서 어, 이 전체의 부피가 될 수 있는 거는 A 블록이 한 개, A 블록 한 개니까, 그죠? 루트 삼의 세제곱. 자, 루트 삼이 이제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 보니까 루트 삼을 변수 x로 둡시다. 어, 문자로 둡시다, 문자로. 그러면 A 블록은 한 개니까 저 부피는 x 세제곱이죠, 그거는. B 블록은 다섯 개니까 x제곱이고, 그죠? x제곱이 다섯 개 있는 거고, 그리고 전체 부피 더하기. C 블록은 여섯 개니까 루트 삼이 여섯 개잖아요, 그죠? 그러면 육 엑스가 되겠네요, 육 엑스. 자, 인수분해 해봅시다. 이거 x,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. 자, 이거는 x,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삼. 자, 이런 식으로 되죠, 그죠? 자, x가 뭡니까? 들어 원래 루트 삼으로 다 대체를 하게 되면은 루트 삼, 루트 삼 더하기 이, 그 다음에 루트 삼 더하기 삼 되죠, 그죠? 될 수 있는 거는 루트 삼 더하기 이, 어, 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.